어머, 나 그거 말 듣고도 깜짝 놀랐네. 여러분, 주님이 와서 야, 천국 가자 그러면 어떻게 하실래요? 빨리 가야지. 어휴, 근데 이분은 아우, 나 아직 천국 아직 <laughs> 내가 세상에 더 살고 싶다고, 난 더 살고 싶다고, 난 천국 안 간다고 그랬대요. 네. 야, 난 너한테 천국을 보여주고 싶다. 그러면서 천국을 데려가셨대요. 근데 천국에 갔더니 어떤 모습이냐면요, 천국이 그냥 너무 아름다운 도시래, 도시. 네? 도시인데 거기에 강이 있더래요. 강이. 생명수 강이 있죠. 그 강이 있어서 거기를 못 들어간대. 예, 그 강을 뛰어넘을 수도 없고, 그래서 자기가 난감하고 있는데 그 천국에서 예수님이 나오셔서 예수님 지팡이 있죠. 예수님 지팡이를 거기다 턱 걸쳐주더래요. 그래서 이제 그걸 밟고 천국에 들어갔대요. 들어갔는데 어머, 예수님이 또 사라지더래. 또 사라지면서요, 너무나 너무나 밝은 빛이죠. 그 빛이 그 사람 안에 어떤 공간 안에 빛이 그냥 너무 밝은데 그 밝은 빛이 자기를 쫙 비치더래요. 자기를 쫙 비치는데 어머, 거기에 자기가 매일 10시간씩 울면서 회개하고 하나님한테 기도하고 기도하고 맨날 그랬는데도 자기 안에 그 죄 허물이 막 누더기처럼 여기 막 붙어 있더래요. 아, 내가 그렇게 회개했는데도 이게 안 되는구나. 이게 아직도 내가 회개할 게 이렇게 많구나. 예, 그런 마음이 들었대. 근데 예수님이 오셔서요, 옷을 입히시더래요. 예복을 입히더래요. 하얀 옷을 갖고 왔대요. 갖고 왔는데 그 하얀 옷에는 날개가 달려있더래요. 날개를 다른 옷을 입으니까 붕 떠가지고 예수님하고 막 다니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하시는 말씀은, 와, 천국에는 다 우리 집이 있대요. 집. 예, 있죠? 집이 있대. 응? 근데 참 놀라운 거는 천국 갔다 온 사람은 다 똑같은 말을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 지상의 이런 모습이 천국에 가면 여기보다 수천 배 더 업그레이드 된 거지, 이 지상과 천상은 거의 모델 하우스 같은 느낌이래요. 다 집이 있대. 집이 있는데 거기에 다 이제 하느님이 내가 집을 마련하러 간다 그랬잖아요. 다 집이 있대요. 근데 그냥 거기에 사는 천상의 시민들이 이렇게 갔는데 다 모여오더래요. 다 모여오더래. 모여와가지고 하느님한테 찬양을 하는 거예요. 하느님한테 막 찬양을 하는데 하느님이 나타나시는데 얼굴은 안 보여준대. 완전히 천사들한테 쫙 둘러싸여가지고 하느님이 나타나시는데요. 모든 천상의 모든 시민들이 하느님한테 찬양을 하고 천사들이 하여튼 어마어마한 많은 천사들이 악기를 갖고 와서 악기로 연주를 하면서 막 찬양을 그렇게 많이 한대. 네. 그러니까 야, 우리가 여기서 찬양 많이 하면은 이거 굉장히 하느님 기뻐하신다는 거지. 그런데 당신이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다 뿔뿔이 자기 집으로 간대요. 네. 다 자기 집으로 이제 간대. 가는데 보니까 집이 없는 사람이 있더래요. 집이 없는 사람이 있대. 그러면서 이분이 하는 말은 아, 천국에도 노숙자가 있더라고요. 천국에도. 왜냐하면은 이것도 한 사람한테 들으면 그런가 그랬는데 제가 여러 사람한테 들었어요. 천국에 노숙자가 있대. 왜냐하면은 우리가 지상에 살 때 우리 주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희생하고 고통받고 우리 주님을 위해서 한 거 있죠. 거기 천사들이 아주 많은데 천사들이 다 그걸 받아가지고 내 집을 짓는데 집을 막 근데 어떤 집을 가보니까 기둥만 하나 서 있어. 이게 이 지상에서 막 기도하고 희생하고 고통받고 그러면은 그걸 가지고 가서 집을 막 지어준대요. 근데 내가 이 지상에서 이제 10,000원을 냈다. 그러면요, 천상에는 그거에 수십 배로 해서 너무너무 많은 값으로 우리 집을 너무 멋지게 져주고 있대요. 그게. 믿어져요? 이 표정을 보니까 안 믿어지는 표정이라. 예, 믿어져야 돼. 아니, 믿어야 돼, 이거. 예? 저도 제가 아는 은사자님이 있었는데 그분이 이 말도 똑같이 했어요. 예, 살아있어요. 예, 예. 책도 쓰셨더라고요. 응? 응. 근데 네. 예. 아니에요. 그거는 그 신부님 몰라서 그래. 천국 갔다 온 사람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예. 근데 거 갔다 온 사람들이 똑같이 하는 말은 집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노숙자가 생기냐면은 이 세상에 살면서 자기 하나, 예? 자기 하나 잘 건사하면서 자기 이렇게 살아가지고 하늘나라로 내가 이웃한테 봉사하고 또 뭐 어디다 헌금하고 또 다 그렇게 뭐 베푸는 게 베풀잖아요. 남한테 베풀잖아요. 그럼 그걸로 천국에 집을 져주는데 다 베푸는 걸 받기만 했어. 받기만 한 사람은요, 집을 져줄래야 져줄 수가 없어가지고 그런 분들은 어디로 가냐면 공원으로 간대. 천국 공원으로 가서요. 노숙자처럼. <laughs> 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천국은 우리가 천국 그러면 이렇게 큰 공간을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분이 그러는 거예요. 자기가 천국 가서 봤지만 아주 천국의 요만큼을 보고 왔대. 우리가 생각하는 천국을 다 보려면은 이게 그만큼 아주 광대하고 어마어마한 이런 거라 우리 머리로 생각할 수가 없대요. 와, 그래서 여러분 이 말을 제가 오늘 이렇게 해드리는 거는 우리가 이 지상에 있을 때 고통도 많이 받고, 예? 고통도 많이 받고 우리가 기도도 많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이 살면서 나를 위해서 살면 안 돼. 네. 나를 위해서 살면은 가봐야 공원에 뿐이 못 가. 천국에 가면 <laughs> 공원에 가서 노숙자처럼 거기서 지내다 오는 거야. 근데요, 그쵸? 근데 천차만별이래. 이 집 가서 보니까요, 어떤 사람은 빌딩처럼 너무너무 멋있는 집이 있는 사람이 있고, 예. 그 각자가 다 틀린데 하느님이 각자가 그 사람이 사는 삶대로, 그 삶대로요, 그 다 베풀어 주신대. 다 베풀어 주신대. 네. 그러니까 하느님은 공평하시더라고요. 네? 이 지상에서 나는 왜 내 인생을 이런가? 나는 남편도 잘못 만났고 자식도 못 만나서 나는 맨날 이렇게 여기서 고생만 하고 내 인생은 이거 뭔가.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럴 필요가 없어. 예, 하느님이 다 보시고 다 보상을 다 해주시더라고요. 예. 근데 이분이 본 것 중에 좀 놀라운 건 뭐냐면요. 거기 가보니까 이렇게 생명수 바다처럼 있대요. 바다가 있는데 어머, 그 바다를 이렇게 쳐다보니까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살고 있는 게 다 보이더래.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떤 마음으로 살고 있는지가 다 환하게 손바닥에 보듯이 하느님이 다 보고 계시대. 네.
그러니까 누가 나를 알아주지 않아서 누가 나한테 이렇게 해서, 예? 아무 걱정할 필요가 없어. 하느님이 다 보고 계셔. 다 알고 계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와, 하느님이 내가 우리 주님을 위해서 내가 오늘 하루, 네, 오늘 하루 호두과자 몇백 개, 이거 주님을 위해서 합니다. 네? 주님을 위해서 합니다. 그럼 호두과자 하나 주님을 위해서 합니다. 나는 호두과자 하나였죠. 천국에는 너무너무 큰 다이아몬드가 내 집에 탁탁 박히는 거예요. 천국에는 그냥이 아니래요. 다 황금. 이 세상에 볼 수 없는 그런 보석으로 집을 다 지어놨대요. 너무너무 <laughs> 황금집에 이 세상에서 그렇게 열심히 사는 사람은 하느님이 다 집을 지어놨대. 근데 그 자매님이 그랬는데요. 주님이 막 하느님이 울면서 내가 우리 백성을 위해서 이렇게 집을 다 져놓고 여기서 기다리고 있는데 이 우리 자녀들이 하느님이 만든 인간 자녀들이 하느님을 세상이 좋아갖고 하느님을 하나도 생각하지 않고 다 세상에 빠져가지고 살고 있어서 또 많은 영혼들이 지옥으로 걸어가고 있어서 너무 가슴이 아프다고 하느님이 엉엉 우시더래. 하느님이 엉엉 우시더래. 너무너무너무 마음이 아팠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가 오늘 하루 사는 거 누구를 위해서 살아요? 하느님을 위해서, 하느님의 영광을 위해서. 여러분 다 살아봤잖아 지금까지, 그렇죠? 살아봤는데 내가 20대 때 아우 이 시간이 언제 가서 내가 30대고 결혼하고 애들을 낳나 그랬는데 벌써 애 다 낳고 애 다 보내고 나이가 죽을 때가 됐어. <laughs> 70대, 60대, 50대, 70대, 80대 어머 이게 다 지나갔어. 다 지나갔어. 예. 근데 아주 지루했어요 이 시간이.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갔어. 예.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갔어. 근데 뒤를 돌아보니 다 죄뿐입니다. 예? 하느님을 위해서 내가 헌신을 하고 하느님, 하느님 제가 오늘 밥 먹는 것도 우리 주님을 위해서 먹겠습니다. 제가 오늘 걸어갑니다. 예, 주님을 위해서 합니다. 제가 오늘 청소를 합니다. 이거 주님을 위해서 합니다. 예, 주님을 위해서 합니다. 그러면 천사들이 싹싹싹싹 그거 다 가져가서 내가 영원히 살 집을 만드는데 척척척척 멋진 집을 만들어서 내가 이제 그 집에 가서 사는 게 그게 진짜죠.
그 집에 가서 사는 게 그게 진짜란 말이에요. 네. 그럼 봉헌을 해야지. 네? 이 사랑하는 사람한테 말을 해야지. 네? 사랑한다고 말을 해야지. 네. 우리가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되는 거는 뭐냐면은 하느님 예수님은요, 당신을 사랑한다고 말하고 사랑한다고 할 때 더 하느님이 우리한테 사랑을 주신대. 근데 이거 뭐 자기가 그냥 묵묵히 사랑하는 마음 없으면은 그냥 기도도 막 하는 사람 많아요. 응? 기도도 열심히 해. 근데 사랑의 마음이 없어. 그냥 이거를 안 하면은 하느님한테 내가 뭐 조금 잘못 보일까 봐. 예? 이만큼 묵주기도 안 하면은 나한테 고통이 올까 봐. 예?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은 하느님의 사랑을 모르고 너무너무 메마르게 이제 기도를 해도 맨날 노동처럼 하는 거지. 노동처럼. 이거 안 하면은 하느님이 나를 예뻐하지 않으면 어떻게, 나한테 벌이 오면 어떻게, 이렇게 하면서 하는 거는 그거는 안 돼요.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도 그 하루하루를 모든 것을 뭐를 위해서? 하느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느님의 영광을 위해서. 예? 하느님의 영광을 위해서 할 때 여러분들이 영광 그러면 또 뿌했죠. 어? 아니 하느님이 찬란하니 빛이신데 뭘 우리가 또 하느님의 영광까지 이렇게 말을 하나 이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예? 근데 하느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거는 하느님은 빛이신 분이지만 그 하느님 다우심을 우리가 인정해드리고 하느님의 그 아름답고 진선미, 예? 하느님의 진실되고 아름답고 선하심을 내가 그것을 내 삶으로 증거하면서 하느님의 영광을 위해서, 예? 그러니까 나를 통해서 하느님의 영광이 더 드러나라고, 나를 통해서 하느님의 영광을 더 드러나게 사는 거, 예. 나를 통해서 하느님의 영광을 더 드러내는 거. 이게 우리 삶의 목표예요. 이게 우리 삶의 목표야. 근데 하느님의 영광은 내가 뭐 아까 삼척 얘기했잖아요. <laughs> 삼척 나 오늘 처음 들었네. 잘난 척. 또 뭐라 그랬어? 있는 척, 아는 척. 응? 이거 하는 건 다 이 썩어 없어질 내 자아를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는 없고, 예, 내 안에 그리스도, 내 안에 하느님이 살아계시거든. 하느님의 영광 살아계셔요. 그분을 위해서 내가 오늘 하루 그분을 위해서. 그러면 여러분 내 안에 예수님이 살기 때문에 나다, 응? 내가 예수가 되는 거예요. 내가 예수가 되는 거야.
내가 예수가 되는 거야. 예수님을 딴 데 가서 찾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예수님이 계셔요. 그래서 사람들이 지나가면 이분은 세상 사람하고 틀려. 이분은 초등학교도 안 나왔는데 너무너무 이분을 보면 마음이 평화롭고 이분하고 얘기하면 거침이 없어. 이분한테 그런 마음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우리한테 주고 싶은 거 두 가지. 하나는 예수, 또 하나는 천국. 그래서 예수님을 내가 알잖아요. 예수님을 내가 알았어. 예수님을 아는 사람은요, 이게 모든 것이 두려움이 없고 모든 것에 진짜 만사형통이에요. 예, 예수님을 아는 사람, 내가 하는 게 아니거든. 예수님이 하기 때문에 모든 것이 척척척척 하나도 힘이 안 들어. 하나도 힘이 안 들어. 그 내 안에 예수님 계시잖아요. 매일매일이 또 너무 신기해. 어머, 오늘 하느님 사랑을 이렇게 맛봤는데 내일 가니까 어머, 하느님 사랑이 또 이렇게 새롭네. 어머머, 하느님이 또 이렇게 사랑하네. 하느님 사랑은 영원해. 예? 영원하기 때문에 오늘 요 맛본 사랑이 요날 가서 똑같은 맛이 아니에요. 또 다른 맛이야. 또 다른 맛이야. 또 다른. 이 영원하게 하느님 사랑의 맛이 이렇게 달라요. 행복하죠? 그러니까 이거를 잊지 말고 우리가 사순 시기에 여러분이 나의 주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나를 구원해 주셨는데 내가 또 죄 속에 뒹굴면 안 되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감사하는 마음으로 매일매일 그렇게 사세요. 네. 이제는 예수님만 자랑 삼아야 되죠. 네, 예수님만 자랑하면서 예수님하고 함께 걸어가는 생활을 하셔요. 네, 마지막으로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제가 17년 전에 고향마을 피정의 집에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어떤 자매가 라스베가스로 공부를 하러 간대요. 그래서 잘 갔다 오라고. 근데 그 자매가 라스베가스에서 회계학을 공부했는데 너무너무너무 그게 힘들었대요. 그래서 죽을 만큼 힘들어가지고 너무 힘들면서 하나님한테 정말 죽을 만큼 힘들다 그러니까 어느 날 기도를 하는데 심령 언어가 팍 터지더래, 자기가. 네. 근데 우리가 여러분들 심령 언어 하실 수 있으면 심령 언어 많이 하세요.
<laughs> 우리 그 천국 갔다 오신 분도요. 그 얘기 참 많이, 심령 언어를 많이 하래. 그 영으로 하는 기도라서 굉장히 그게 강력하다는 거야. 심령 언어를 막 하면서 하느님 말씀이 터진 거예요. 근데 그때 그 자매하고 다른 자매하고 이제 청년 같이 모임을 했었대요. 근데 모임을 했었는데 그 청년이 이제 환시를 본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해줘서 아 그렇구나. 그래서 한국에 왔을 때 이제 서로 만났어요. 근데 십몇 년 전이잖아요, 그게. 근데 요번에 우리 종신서원식이 있었어요. 근데 갔더니 어떤 미국에서 오신 신부님이에요. 우리 미주에서 오신 수녀님이 종신서원했기 때문에 미국에서 그 신부님이 축하하러 오신 거예요. 근데 그 신부님이 저한테 척척 걸어서 루시아 선생님 그러는 거예요. 저는 처음 봤는데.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 그랬더니 유튜브에서 저를 봤대요. 그런데 그 청년이 누구냐면 17년 전에 매일매일 환시 봐가지고 같이 이야기했던 그 청년인 거예요. 근데 이분이 성소를 사제성소 받아가지고 로마에서 교의학 공부해서 사제가 된 지 4년 되셨대요. 예. 사제가 돼서 제 앞에 있는 거예요. 와, 그런데 이분 이야기를 제가 많이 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와, 신부님이 되셨네요. 그러면서 이야기를 이제 나눴어요. 이야기를 하는데 이 이야기가 끝이 없어요. 영적인 이야기가. 예? 그래서 이분이 환시도 막 보고 당신이 어릴 때 청년 시절에 중학교 2학년 때 미국으로 이민을 가셨대요. 이민을 가셨는데 그때 그 아버지가 너무 힘들게 해서 아버지하고 상처가 너무너무 많이 있어갖고 이분이 이제 이라크 전쟁에도 나갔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자기가 그 아버지를 쳐다보는데 자기 눈에서 레이저가 나오면서 살인하고 싶은 마음까지 들 정도로 아버지에 대한 미움이 엄청나게 이렇게 컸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날 기도를 하는데 십자가를 쳐다보고 있는데요. 십자가가 반으로 쫙 쪼개지더래요. 그러면서 자기가 저 밑에, 예? 지옥에 가까운 그 밑에 있는 자기를 하느님이 이렇게 예수님이 끌어안더래요. 예, 자기를 끌어안으면서 품에 안아줬는데요. 그 분노와 이게 다 녹으면서 이게 완전히 치유가 그날 이루어졌대요. 치유가 이루어졌는데 예수님이 야, 나는 지금도 십자가에 못 박혀서 너희들이 죄 짓고 너희들이 무슨 죄를 짓고 있어도, 예? 마약을 하고 또 폭력을 하고 무슨 죄를 짓고 있어도 내가 이 십자가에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응? 그러고 있는 내가 이렇게 외치고 나는 있다. 나의 손만 잡으면 내가 너한테 이런 나의 영적인 이런 생명을 주고 뭐 그래서 그때 이 시무님이 완전 치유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제 성소도 갖게 됐다고. 그러면서 이분이 저하고 막 대화를 하면서 수연님 중요한 거는요, 하느님과 우리와의 사랑의 관계라는 거지. 응? 사랑의 관계. 응. 내가 오늘 기도를 몇백 단, 묵주를 몇백 단 했다. 내가 희생을 뭐를 했다. 이게 아니라 무엇을 하든지 다 예수님 사랑의 마음으로. 예, 사랑의 마음으로 하는 게 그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시부님하고 막 이제 이야기하고 제가 부산에 와야 되니까 시부님 빨리 저는 이제 가야 되겠습니다. 그랬는데 이 시부님이 수연님, 지금 예수님이 너무너무 신났어요. 자기가 보인대 지금 예수님이 너무너무 신나가지고 와, 수녀님, 예수님이 얼마나 수다장인지 아세요? 예수님이 너무너무 말하고 싶어서 예, 우리에 대한 사랑 너무너무 말하고 싶고 막 이런 게 있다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가셨는데 미국에서 그 시부님이 글 하나를 보내줬어요. 이걸 하면서 마치려고 그래요. 예수님이 알려주신 이 기도문인데 예수님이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에 대한 사랑이죠. 그 사랑을 키우기 위한 기도를 이렇게 해라 알려주신 거야. 우리 마음속에 그 거룩한 사랑을 키우는 기도예요, 이게. 무슨 이제 들어보세요. 사랑하는 예수님, 사랑하는 예수님, 당신께서 빵과 물고기를 풍성하게 하신 것처럼 제 마음에 거룩한 사랑을 더해 주소서. 다시 한번 저를 따라서 하세요. 사랑하는 예수님, 당신께서 빵과 물고기를 풍성하게 하신 것처럼 물고기를 풍성하게 하신 제 마음에 거룩한 사랑을 더해 주소서. 빵과 포도주, 빵 2개, 아니 빵 5개, 물고기 2마리로 5,000명 먹이고 남았다 그랬죠? 12강주리가 남았다 그랬잖아. 그런 것처럼 내 마음 안에서 예수님, 당신을 사랑하는 그 거룩한 사랑을 제 마음에 더 많이 생기게 해주세요. 이 기도를 하면은요, 예수님은 당신을 원하는 사람한테 원 없이 준대. 근데 당신을 원하지 않으면 안 주신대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랑을 원하는 사람한테는 예수님이 이렇게 많이 주신대. 그리고 물을 최고의 포도주로 바꾸신 것처럼 제 마음을 순수한 믿음의 그릇으로 변화시켜 주소서. 네, 따라서 하세요. 물을 최고의 포도주로 바꾸신 것처럼 제 마음을 순수한 믿음의 그릇으로 변화시켜 주소서. 내가 맹물이죠? 우린 다 맹물이야. 근데 최고의 포도주로 우리 마음을 바꿔주실 수 있단 말이에요. 네, 그렇게 제 마음을 믿음의 그릇으로 변화시켜 주소서. 네, 또 하나는 우물가의 여인의 마음을 들여다보신 것처럼 제 마음을 들여다보시고 거룩한 사랑으로 제 마음의 모든 장애물을 제거해 주소서. 저를 따라서 하세요. 우물가의 여인의 마음을 들여다보신 것처럼 제 마음을 들여다보시고 거룩한 사랑으로 제 마음의 모든 장애물을 제거해 주소서. 아멘. 이 기도문을 진짜 이렇게 매일 하니까요. 예수님 사랑으로 여기 너무 행복해졌어요. 제가 더 많이 행복해졌어. 그러니까 여러분도 사순절, 그래서 여기 사순절 여기 <laughs> 찡그리고 있는 게 아니라 하느님 사랑에 매일매일 감동해서 사는 게 사순절이에요. 예, 하느님 많이 사랑하면서 사순절 잘 지내세요. 아멘.
성모울타리 이레우리밀 보고 계십니다. 이 빵이 참 빵 잘 만들어요. 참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 근데 우리 여기 빵은 내가 먹으면 아무 탈이 없어요. 그래갖고 그래서 좋은 줄 알아요. 여러분들 이 빵 한번 구입해서 드셔보세요. 그러면 아주 건강한 빵. 아이들 요즘 너무 방부제 많이 들어간 빵들 먹으면은요, 그게 이제 환경 호르몬하고 연결돼갖고 애도 못 낳는 거예요. 그 중고등학교 때 다 망치는 거예요. 이렇게 건강한 빵, 귀한 먹을 거, 우리, 진짜 맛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레우리밀, 전화번호 밑으로 나갈 겁니다. 전화하셔갖고 택배 주문하시면은, 그리고 이거는 받자마자 바로 드셔야 돼요. 왜냐면 한 2, 3일 지나고 나면 바로 곰팡이 나요. <clears throat> 냉장고에 넣으면 또 한 2, 3일은 또 되더라고.
예, 냉동실에 좀.
음.
아, 진짜 맛있네. 여러분들 양산 성모울타리 이레 우리밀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런 뜻이죠?
예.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래서 이레 우리밀 빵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맛 좋고 믿음 가는 순수 우리 밀빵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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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